이번 정부에서 저번에 집값 잡은 것이 성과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집값을 엄청 잡으려고 노력하는 것처럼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나오고 있는 정책들이나 이런 거 한번 다시 한번 봐야 되겠죠. 저번에 백 일 기념 기자회견 때 뭐라 그랬어요? 집값, 전세값 안정시켰다. 이런 이야기를 했죠. 수요 공급을 왜곡시키는 등 각종 규제를 합리화하고 개소리예요. 만약에 수요 공급을 합리화해서 공급이 많아서 집값이 떨어지는 거였다. 그렇다면 지금은 아니죠. 그러면 한 이, 삼 년 후에 나와야지. 말만 저렇게 하고 있는 거죠. 이번에도 또 이야기합니다. 더 떨어져야 된다. 반토막 날 때까지 밀어붙이는 윤정부. 와, 기가 막히죠. 국토부 장관이든 경제부총리든 이번 정부에서는 집값을 잡기 위해 엄청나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성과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고 있더라. 맞아요? 얻어 걸린 거죠, 그냥. 제대로 비판한 기사가 하나 나왔죠. 왜 자꾸 우리가 기사를 통해서 이야기를 하느냐? 아니, 우리가 뭐 말만 하면은 틀린 소리 하는 것처럼 말해요. 다 이루어져 가고 있죠, 지금. 저희가 말한 대로. 그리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만 이런 생각 가지고 있는 게 아니다. 언론에서도 지금 슬금슬금 나오고 있다는 거죠. 정부와 한국은행은 소극적인 금리 인상으로 대응하고 있다. 지금 원달러 환율이 천삼백칠십 원, 지난 구월 칠일 기준으로 천삼백구십 원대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또 칠십 원대까지 소폭 하락했어요. 그 정도다. 거기다가 미국에서 또 한 차례의 자이언트 스텝을 밟을 가능성이 높게 점쳐지고 있다. 즉, 한미 금리 차이는 점점 더 벌어질 것이다. 금리 역전돼서. 그래서 글로벌 달러 강세가 이어지고 있고, 여기서 외환 보유액 감소, 무역수지 적자, 수입물가 상승. 자, 요 세 가지는 저희가 예전부터 이야기했던 거죠. 미국으로부터 금리 역전을 당하게 되면은 달러 가치 대비 원화 가치는 떨어질 것이고요. 그래서 자본이 유출되기 때문에 달러 가치는 더더욱 올라갈 것이고, 달러 가치가 올라가게 되면은 환율이 올라간다는 거죠. 환율이 올라가게 되면은 수입은 비싸게 해야 되고 수출은 싸게 해야 돼요. 그런데 예전에 일본 플라자 합의하던 시절, 이럴 때는 가격 경쟁력으로 먹히던 시절인데 지금은 그런 상황이 아니죠. 우리나라가 지금 가격 경쟁력으로 세계랑 경쟁을 하느냐? 아니죠. 우리나라 뭐 주요 경쟁 물품이 뭐예요? 반도체. 반도체는 가격 남들보다 싸게 팔아서 반도체가 엄청 잘 된다. 이게 아니죠. 반도체 기술이 특별하기 때문에 잘 나오는 거죠. 엘이디 이런 거 기술을 굉장히 잘하기 때문에 따라할 나라가 거의 없을 만큼 굉장히 높은 기술로 승부하고 있는데 환율 올라가니까 수출 더 많이 된다. 이건 다 개소리예요. 그거는 구십 년대 팔십 년대 이런 시대나 되는 거고, 지금은 어때요? 환율이 떨어져야지 비싸게 수출하고 싸게 수입할 수가 있는데 환율이 올라가니까 수입은 비싸게 하고 수출은 싸게 하는 거죠. 그런데요, 우리나라가 수출하는 기술력 같은 경우는요, 딱히 싸게 한다고 해서 훨씬 더 많이 팔린다 이런 상황은 아니죠. 반대로 우리나라가 수입해오는 물품들을 봐라. 우리나라에 기름 한 방울 나요?
아니면 식량이 엄청 풍부하게 나나? 그러니까 수입 물품을 줄일 수는 없는 상황인 거죠. 그러니까 무역 적자가 나는 거고요. 비싸게 사오니까 당연히 물가는 올라가죠. 그래서요, 지금 금리를 빨리 올려야 되는 이유가요, 당장 실질 금리를 올려서 물가를 억제하는 영향도 있지만요, 또 하나는 환율을 억제해가지고 환율이 못 올라가게 해서 물가가 폭등하지 않도록 막는 것도 있는데, 둘 중에 하나를 택하는 거죠. 가계부채 붕괴를 막느냐, 아니면 경제 붕괴를 막느냐. 근데 가계부채 붕괴를 막는데 먼저 손을 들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금리 인상에 신중한 입장을 표하고 있다. 말이 금리 인상에 신중한 입장이지 대출금리 압박해가지고 내리고 있는 거 봐봐라. 절대 집값 잡을 생각 없다는 거죠. 그래도 미국에서 금리 올리는데 우리나라에서 안 올릴 수 없어요. 일본이요, 금리 안 올리죠. 거기는 지금 국가부채 때문에 금리 안 올릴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지금까지는 좀 버티고 있지만 이게 미국이 계속 올리게 되면은 일본도 크게 붕괴될 수 있다. 지금도 우리나라랑 뭐 비슷하게 올라가고 있는 수준인데요. 그나마 일본은 기축통화니까 버티는 거지, 우리나라 같은 비기축통화국은요, 따라서 안 올리면 개박살 나요. 터키 같은 데 어떻게 되는지 보고 계시죠? 그리고 나서 뒤늦게 올려봐라. 경제 다 붕괴된 다음에 뒤늦게 올리면 의미가 없다. 이미 그 전에 경제가 붕괴된 다음에 금리 올리고 있는 나라 있죠. 아르헨티나 같은 경우 막 물가 한 칠십, 팔십 퍼센트 나오고 지금 기준금리 육십 퍼센트 넘게 올라갔죠. 그래도 안 잡히고 있어요. 경제가 붕괴되고 나면. 물론 우리나라가 그렇게까지 간다는 이야기는 아니죠. 예전에도 똑같은 이야기 하고 있는 거예요. 저희는요, 뭐가 상황이 바뀐다고 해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막 지껄이진 않는다. 예를 들어서요, 문재인 정부 때요, 우리나라 베네수엘라 꼴 난다. 그때도 아니라고 그랬죠. 반대로 저희가 정치적이었으면 아, 아르헨티나 꼴 난다 이런 소리 하겠죠. 근데 그것도 아니다. 우리나라가 그렇게까지 후진 나라가 아니다. 다만 경제 위기가 커지게 되면은 일본처럼 장기 침체를 맞을 수도 있다는 거죠. 아무리 개개인의 기술이 좋고 아무리 능력이 좋으면 뭐하냐. 개개인이 좋으면 뭐예요. 결국에는 국가 경쟁력을 택하는 건 여기 있는 국민들의 총합인데, 근데 출산율이 떨어지고 인구가 감소하고 있어요. 그러면요, 개인의 역량은 일에서 이로 늘었는데 인구가 삼에서 일로 줄면요, 전반적으로 국가 경쟁력은 떨어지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지금 그런 추세를 가고 있다. 왜? 출산율이 이제 영 점 칠 나오고 있으니까. 이거 앞으로 한 이십 년, 삼십 년 뒤에는요, 노동력이나 생산력에 대해서 굉장히 영향이 많이 갈 수밖에 없다. 그거는 이미 시작됐다. 언제부터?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오 년부터 생산인구 감소가 시작되었으니까. 재건축 완화해서 재건축 들썩거리고 있죠. 완화한다고 해서 너무 들썩거리니까 못하는 거죠. 그 다음에 뭐예요? 디에스알을 못 풀죠. 디에스알은 바젤 쓰리에 있는 아이에프알에스 나인에 있는 미래 손실 대비, 이것의 일환으로 가계부채에 적용하는 게 디에스알이죠. 그러니까 뭐예요? 미래소득 반영하고 오십 년 모기죠. 미래소득 반영해서 대출받으면 무슨 일이 생겨요? 소비를 해야 될 청년층이요, 나중에 중장년층이 돼서도요, 빚 갚느라 허덕여서 소비를 못해요. 경제에 굉장히 좋지 않은 거다. 오십 년 모기지 말할 것도 없죠. 이자 대부분 갚는 거죠. 원금 거의 안 갚고. 솔직히 말하면요, 이자 장사한다고 이자 억누를 생각하지 말고 모기지 연수나 줄여라.
길어지면 길어질수록요, 이자로 가져가는 수익이 어마어마합니다. 종부세 완화, 다주택자 중과 폐지, 상생 너무 공짜. 분명히 임대차법이 적용이 되어 있고 임대차법을 강화해서 임대료 오 퍼센트 이상 올린 임대인에 대해서 강화해야지 혜택을 주겠다고 하고 있죠. 다 지금 혜택 다주택자 하세요 라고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못하는 거지. 세계적인 경제 추세가 바뀌고 있으니까. 집값을 잡으려는 정책은 없어요. 특히 딴 건 몰라도 디에스알하고 종부세 이 두 가지는 아이엠에프에서 경고했죠. 아이엠에프에서 뭐라 그래요? 집값 잡으려면 디에스알 강화하고 종부세 강화해라. 종부세라는 개념이 없는 나라들도 많으니까 보유세랑 디에스알 강화해라. 이 두 가지 이야기하고 있는데 우리나라 거꾸로 가고 있어요. 그래놓고서 뭘 집값 잡았다고 하고 있고 뭘 집값 잡고 있다고 지금 사람들을 속이냐. 왜 이러겠어요? 지지율이 이 모양이니까. 그러니까요, 긍정적으로 홍보를 해야 되죠. 이거는 모든 정권이 마찬가지입니다. 이거는 윤석열 정부라고 딱히 그런 것도 아니고 문재인 정부도 마찬가지였고, 다만 왜곡된 홍보는 안 된다는 거죠. 부동산에 대한 인식이 우리나라 사람들이 지금 굉장히 잘못 잡혀 있습니다. 부동산은 무조건 오른다. 무조건 올라야만 한다. 이게 우리나라에만 있는 전세제도, 그 다음에 이 과잉 심리로 인해서 자산이 대부분 부동산에 묶여있죠. 요래서 생겨나는 심리인데요. 요거 한번 제대로 붕괴되면 끝나는 거죠. 근데 여태까지 붕괴가 안 됐다. 글로벌 금융위기 때든 아이엠에프 때든요, 붕괴된 거 아니에요. 그냥 폭락한 거고 그냥 거품 껴서 정상화된 거지 붕괴라고 말할 수는 아니다. 왜? 그 시기에도 가계부채는 계속 쌓였으니까. 그리고 그 가계부채가 부동산에 들어가는 것은 매한가지였으니까. 그러니까 결국에는 뭐가 붕괴돼야 제대로 부동산이 붕괴되는 거예요? 가계부채. 그런데 지금 가계부채가 위험 수위까지 올랐다. 세계 최고 수준으로 우리나라 가계부채가 높죠. 그런데도 괜찮대요. 안심하래요. 개소리들 하고 있어요. 미국에서 글로벌 금융위기 할 때보다 우리나라 가계부채가 지금 훨씬 높다. 어째서 붕괴 안 한다고 자신하냐. 부동산 전문가란 작자들이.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 터지기 전에 은행권 전문가든 부동산 전문가든 다 집값은 붕괴 없다고 그랬죠. 그때는 똑같은 상황이에요 지금. 무식하면은 용감하죠. 그래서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지지자들 늘리고 마음 잡으려고. 어떻게? 윤석열 정권이 부임하게 된 경우는 무엇 때문이에요? 뭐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죠. 조국 사태에 대한 불만. 그런데요, 오히려 역으로 당하고 있죠. 뭐 영부인이나 뭐 법무부 장관 이런 사람들 똑바로 조사 안 하냐 이런 소리 나오고 있고. 근데 그렇게 못하고 있죠. 그걸로 못해요? 그럼 또 뭐 있어요? 부동산 심판. 우리 부동산 심판했으니까 우리가 부동산을 잡고 있다. 이 여론을 만들려고. 사실은 잡는 정책은 하나도 안 하고 있는데 경제부총리가 한 말을 잘 들어봐야 돼요. 뭐라 그래요? 급락해도 자체가 문제라서 조금씩 하향 안정화 시키는 것이 맞다. 즉 뭐예요? 실질적으로 사용하는 정책들은 다 집값 부양 정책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하락 압력이 워낙 강하죠. 하락 압력이 워낙 강하니까 이 정책들을 우리가 연착륙시키기 위해서 집값이 급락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쓰고 있는 거다라고 자기 합리화하고 있을 뿐이다.
왜냐? 어차피요 지금은 살 사람이 없어서 거래가 안 되는 거예요. 살 사람이 없어서 거래가 안 되는데 그렇다고 해서 저런 것들을 완화해서 급매가 안 나오냐? 안 나오는 거 아니에요. 급매가 나오죠. 급매가 나오는데 어떤 사람들 급매로 내놓겠느냐? 오히려 여유 되는 사람들이 빨리 손절하죠. 진짜 급매는요, 하우스푸어 사태 터지고 그럴 때 나와요. 그래서 글로벌 금융위기 터졌을 때요, 진짜 급매들이 이천팔 년, 이천십 년에 나왔느냐? 거의 한 이천십일 년, 이천십이 년쯤에 하우스푸어들 터지면서 그때 나와요. 그러면은 무슨 일들이 벌어지느냐? 진짜로 경제 빨리 읽고 돈 좀 모아온 사람들은 적당히 손해보면서 먼저 빠져나가는데, 저렇게 완화해줘가지고 끝끝내 버티고 있는 사람들이요, 수년 동안 버티다가 재기할 수 없을 정도로 무너진다. 이런 식으로 연착륙시키면 안 된다. 이거 한다고 해서 떨어지는 게 연착륙 되는 것도 아니고, 연착륙 될 거면 지금 칠억씩 떨어지면 안 되겠죠. 어떻게 연착륙 시키겠다는 거예요? 급등했는데 급락하지 않고 어떻게 연착륙을 시켜요? 연착륙 해가지고 천천히 떨어지게 되면 오 년 내에 못 잡아요, 집값. 그리고 고통은 굉장히 길어집니다. 서민 주거 안정은요, 집값을 낮춰야지. 대출 많이 해주고요, 무조건 집 때려 지어놓고서 계속 공급한다고 해서 서민 주거 안정이 되는 게 아니다. 집값을 때려잡는 게 서민 주거 안정의 가장 큰 핵심이다. 집값 하락의 이유 뭐예요? 가장 큰 이유는요, 금리 인상과 디에스알이에요. 디에스알 이십일 년 십이월 말 기준, 작년 기준 사십칠 점 육 퍼센트. 그러니까요, 빌릴 수 있는 사람들은 빌려서 집을 샀죠. 그리고요, 못 빌리는 사람들이 못 샀죠. 안 빌려서 안 사는 사람들은 지금 집값이 더 올랐고 이제 떨어지는 추세로 바뀌고 있는데 지금 살 리가 없죠. 그러면 그때 못 산 사람들이 더 못 사게 되는 거죠. 그런데 금리도 올라가고 디에스알 적용되면서 능력 되는 사람이 사십칠 점 육 퍼센트였으면요, 능력 안 되는 사람이 살려면요 오십, 육십 퍼센트 디에스알 나와야 되는데 지금 사십 퍼센트로 막혔죠. 그러니까 못 사는 거다. 그래서 보면 어때요? 디에스알 강화하고 금리 인상에서 집값이 떨어져도요, 지금 살 수 있는 사람이 없으니까 못 사는 거다. 그래서 집값이 잡히고 있는 거다. 정부 정책과는 아무 관련이 없다. 정부 정책은 오히려 집값이 떨어지지 못하도록 막는 거다. 특히 대출금리 인하 압박 같은 거. 그거 더 떨어질 수밖에 없죠. 왜? 미국에서 자이언트 스텝 석 달 연속은 개소리죠. 팔월에 연준 회의가 없었는데 세 번 연속이죠. 자격 있어요? 기자들? 요즘 자격 없는 기자들 참 많어. 세 번 연속 자이언트 스텝이죠. 그리고 유럽도 자이언트 스텝 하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나라도 뭐라 그래요? 물가 정점이 지연될 것이다. 왜? 환율 폭등했죠. 감산해서요. 지금 뭐였죠? 유가는 팔십 달러 이하로는 안 떨어진다. 이런 여론들이 굉장히 강해지고 있죠. 떨어지게 생기면은 더 감산할 거다. 오펙에서 하는 꼬라지 봐라. 그러니까 어떻게 되고 있다? 당연히 물가 정점은 지연될 것이고, 이렇게 됐다가 기저효과로 조금 떨어졌지만 이렇게 고물가로 계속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내년까지는 계속 금리 인상 될 거다. 내년에 금리 인하 된다는 소린 개소리고, 내년까지 금리 인상이 되는데 금리 인상을 내년에도 올해만큼 하느냐, 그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금리 인하 안 나오고 고금리 상태로 꽤나 유지가 오래 될 것이다.
결론 뭐예요? 정부 집값 잡았다. 개소리예요. 다 얻어걸린 거예요. 문재인 정부에서 집값 부양했다 라고 말하는 거랑 똑같은 수준이다. 뭐예요? 얻어 걸린 거고, 오히려 정책들 보면은 집값 하락 방어, 부양 정책 이런 것들만 하고 있다. 수익률 높이고 실수요들 못 팔도록 억제하고 부담 낮추고. 그래도 진짜 이유로 인해서 살 수 있는 수요가 없어요. 그럼 파는 사람들은 수요가 있어야지 그 희망을 가지고 버티는데 수요가 없기 때문에 버티고 버티고 버텨도 계속 답이 없으니까 떨어지는 거다. 그래서 눈치 빠른 인간들은 빠르게 손절하고 나가는 거고, 눈치 없는 인간들은 아이고 여기가 이렇게 가치가 높은 곳인데 왜 저 가격에 파냐, 절대 안 떨어집니다 이러면서 선동이나 하고 있는 거예요. 부양정책을 써도 집값이 잡히는 상황이다. 물론 이번 정권 내에서 잡히는 것이긴 하지만 잡으려고 하는 건 아니다. 다만 잡히고 있을 뿐이고 앞으로 점점 더 가속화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기 때문이다. 만약에 급락하게 되면요, 급격히 떨어지지 않도록 한다는 말도 집값을 잡기 위해 엄청나게 노력했다고 말하는 것처럼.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